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시어머니 앞에서 쓰니님이 밥상을 엎어버리고 난리쳤지만 시어머니가 오히려 꼬리를 내렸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시어머니가 시누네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저에게 사죄를 하라네요. 제가 그랬어요. 이젠 시어머니가 무릎 꿇고 빌어도 평생 용서하지 않겠다고요. 신우부부가 시어머니 모시고 저희 집에 왔다가 제가 난리를 쳐서 다시 시누네로 갔는데 다시는 별일 없을 겁니다. 이혼을 하면 이혼을 했지 시어머니를 다시 받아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희는 결혼한 지 10년 되었어요. 결혼 당시 저는 26살이었고 남편은 30살이었습니다. 남편과 저 둘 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사람들이고 넉넉하지 못한 가정형편에서 자란 사람들이지만 둘이 벌어 알뜰하게 살면 아이 둘 낳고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약간 무모한 자신감 같은 것도 결혼을 결심하는 데 한몫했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결혼할 당시 남편은 방 2개짜리 빌라 전세에 시어머니와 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 둘은 모은 돈 비슷했고 결혼하면서 남편과 제가 모은 돈을 보태서 방 3개짜리 빌라로 이사해서 시어머니 모시고 살았습니다. 저는 월세를 내더라도 둘이 살고 싶었지만 시어머니와 남편이 끊임없이 설득해서 시어머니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에 시어머니는 함께 살자고 하시며 셋이서 함께 돈을 벌고 살면 돈이 금방 모일 것이라고 하셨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어머님이 육아에 도움을 주면 돈 벌기도 아이를 키우기도 수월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결혼하고 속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결혼해서 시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한 후로 지금까지 시어머니는 집안일을 거의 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도 하다 말다 하셨고요. 일을 하시는 기간에는 그렇다 해도 일을 안 하고 쉬는 기간에도 시어머니는 집안일을 거의 안 하셨어요. 퇴근해서 들어와 보면 점심때 사용한 그릇이 그대로 설거지통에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퇴근해서 들어와 설거지하고 빨래 돌리면 남편은 청소기 돌리는 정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는 집안일에 대한 잔소리를 하셨어요. 본인은 창틀에 먼지가 쌓이도록 두지 않고 살아왔다, 세탁기도 없이 손빨래를 하며 두 남매를 키웠다 등의 말씀을 하시며 제가 살림을 잘 못하는 것처럼 잔소리를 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아버님과 이혼하기 전까지 일을 나간 적이 없고 가정주부로 사셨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것인데 시부모님이 이혼한 것도 시어머니가 바람난 것이 들통나서 이혼하게 되었답니다.
이혼 후에 시어머니는 남편과 시누를 키우지 않겠다고 해서 할 수 없이 시아버지께서 남매를 데리고 사셨대요. 그러다가 남편이 대학교를 다닐 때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셨고 그때부터 다시 남편과 시누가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살림에 대한 잔소리를 하시는 것에 대해 불만을 갖지도 못했던 것 같아요. 어른이 하는 말씀이니 잘 맞춰드려야 한다고 생각했고 시어머니 마음에 들도록 살림을 잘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남편과 맞벌이를 하는데 직장을 다니면서 집에서 놀고 있는 시어머니한테 살림을 지적받아야 하는지, 내가 일 나갔을 때 청소나 빨래를 시어머니가 해놓으실 수는 없는 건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화가 나더라고요. 하지만 저 시어머니한테 이런 제 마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 키우느라 고생하며 사신 분이니 제가 좀 힘들더라도 맞춰드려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시부모님의 이혼 사유를 듣고 시어머니가 어떻게 살아온 분인지 알게 되면서 너무 화가 나더군요. 저희는 결혼한 지 6년이 되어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때까지 시어머니 잔소리는 점점 심해졌고 저를 화풀이 대상으로 삼기까지 하더라고요. 몇 번 시어머니에게 대들기도 해보고 남편과 함께 좋게 말해보기도 했지만 말로만 알았다고 하실 뿐 행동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시누네 집은 멀지 않지만 시누네도 맞벌이를 하고 시누도 시댁을 챙겨야 해서 시어머니를 잘 챙기는 딸은 아니었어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잔소리를 하고 화를 낸 것으로 성에 안 차는지 시누에게 전화로 제 욕을 계속하셨습니다. 없는 얘기를 지어낸 적도 있고 있었던 일도 부풀려서 고자질을 하듯이 얘기해서 시누가 저에게 뭐라 한 적도 꽤 많아요. 시누가 저에게 뭐라 하면 남편이 시누에게 누나는 자세히 알지도 못하면서 왜 그러냐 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언성 높여 싸우기도 했지만 시어머니 얘기를 계속 들으니 시누도 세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시누는 남동생이 마누라 싸고 돌기나 하는 팔불출이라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시누 마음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어요. 딸로서 엄마가 며느리 때문에 힘들게 산다는 얘기를 계속 들으면 화가 나서 올케에게 얘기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관계를 확인도 안 하고 본인의 엄마 말만 믿고 올케에게 뭐라 하는 것은 잘못 아닐까요? 딸이니까 자기 엄마 성격을 더 잘 알 텐데요. 아이가 태어나고 시어머니는 육아에도 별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저는 5개월 육아휴직을 했고 아이 낳고 4달 만에 복직했습니다. 저 복직하면서 아이는 바로 영아반 어린이집에 보냈고요. 거의 대부분 저와 남편이 퇴근길에 아이 데리고 집에 왔어요. 함께 돈 벌며 살자던 말씀, 아이 태어나면 도움 많이 주겠다던 말씀, 시어머니의 이런 말씀들은 하나도 지켜진 것이 없네요. 시어머니와 분가하지 않으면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다는 생각이 점점 커져서 더 이상은 못 견디겠다 싶었습니다.
그러니 저도 시어머니에게 고분고분하지만은 않았죠. 자주는 아니어도 시어머니에게 할 말도 하고 그랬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이가 있건 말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달려드니 아이 때문에 참고 넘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했지만요. 시어머니가 시누네 집으로 가게 된 사건은 저도 모르게 행동으로 나와버렸습니다. 주말 동안 제가 몸이 안 좋은 상태였어요. 집안일과 식사 차리는 것은 남편이 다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아픈 것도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남편이 차린 밥을 한술 뜨려고 밥상 앞에 앉으면 아파도 밥은 넘어가나 보다 이런 식으로 비꼬듯이 말씀하시더군요. 대꾸할 기운도 없고 그냥 못 들은 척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일요일 점심때는 괜히 저에게 짜증을 내시더라고요. 남편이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고 거실에 상만 펴놓은 상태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이틀 동안 누워만 있다고 또 뭐라 하시더군요. 대꾸하면 시어머니가 또 언성 높일까봐 못 들은 척을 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어른말이 말 같지가 않냐고 소리를 지르며 혼자 흥분해서 난리더군요. 그러더니 결국은 밥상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위협적인 행동을 하셨습니다. 내가 아프니까 어제 오늘 이러고 있는 건데 나는 아프지도 말아야 하냐고 시어머니께 진짜 좋은 말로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밥상을 발로 걷어차 버리더군요. 밥상 위에는 밑반찬 몇 가지만 있는 상태였는데 저는 순간 욱해서 저도 모르게 밥상을 들어 던져버렸습니다. 와장창 하는 소리에 모두 놀란 상태에서 시어머니는 이게 아주 미쳤구나 이러시고 저는 그동안 쌓인 말들을 정신없이 쏟아내었어요. 하도 정신이 없어서 뭐라 했는지 잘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이젠 하다하다 밥상을 발로 차요? 살림 다 부숴버리시죠. 왜요? 내가 그렇게 못마땅하세요? 그럼 우리 따로 살아요. 어머니 여태까지 집에서 놀면서 집안 살림도 제가 거의 다 했어요. 근데 저한테 화만 내시고 형님한테 제 욕이나 하셨잖아요. 나 어머니와 같이 못 삽니다. 이런 식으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말하면서 정말 미친 사람처럼 날뛰었네요. 시어머니는 바로 시누에게 전화를 해서 제가 미친 여자처럼 날뛰고 소리 지르고 난리라고 무서워서 여기 못 있겠다고 데리러 오라고 하더군요. 저는 방으로 들어가서 누워 있었고 널브러진 그릇과 상은 남편이 정리를 했습니다. 시누는 집에 와서 제가 있는 방으로 들어오려고 했지만 남편이 큰 소리 내며 막았습니다. 밖에서 나는 소리를 들어보니 시누는 감히 시어머니 앞에서 밥상을 엎냐? 이런 식으로 말하고 남편은 그런 거 아니다. 엄마가 잘못한 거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둘이 한참 말다툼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누는 도저히 안 되겠다며 시어머니 불쌍해서 여기 둘 수 없으니 모시고 가겠다고 하더니 시어머니를 모시고 자기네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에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전화해서 화를 내셨다고 합니다.
남편은 엄마가 먼저 잘못한 것이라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하셨대요. 남편은 그러자고 따로 살자고 이 집 내놓고 나가면 전세금 반씩 나눠서 따로 살자고 했답니다. 시어머니는 당장 그렇게 하자고 하셨다 하고요. 남편은 그 다음 날로 집주인에게 연락하고 부동산에 집을 내놓았어요. 며칠 후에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했더군요. 반성했냐 묻는데 너무 어이없었습니다. 반성은 제가 할 게 아니라 어머님이 하셔야 한다고 대답했죠. 시어머니는 아직 정신을 못 차렸냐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게 왜 어머님 집이냐고 내 돈도 들어가 있고 남편과 어머님 공동명의로 돼 있으니 집이 나가면 따로 집 구해서 살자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뭐라 뭐라 소리를 지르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으니 전화 끊겠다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신우가 전화를 했더군요. 시어머니를 화나게 만들어서 집을 나가게 만들었으면 찾아와서 사죄하고 모셔가야지 뭐하고 있느냐 하더군요. 내가 사죄할 일은 없다고 했습니다. 형님은 사실 확인도 없이 어머님 말씀만 믿고 매번 어머님 편들어서 땡땡 아빠와 나에게 뭐라 하는 거 듣고 사는 것도 너무 힘들었다고 했어요. 그렇게 형님은 어머니가 소중하면 모시고 살라고 했습니다. 그게 말이 되냐고 하더군요. 형님은 결혼할 때 혼수 비용이라도 받았지만 우리는 받은 것도 없으니 형님이 시어머니 알아서 하시라고, 우리는 집 계약되면 곧바로 따로 나가서 살 거라고 형님이 모시고 살던지 알아서 하라고 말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퇴근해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 신우부부와 시어머니가 집으로 왔더라고요. 신우는 저와 남편에게 얼른 용서를 빌라고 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그렇게 못한다고 했어요. 시어머니가 이유 없이 나를 괴롭혀왔고 이번에도 시어머니가 먼저 잘못된 행동을 한 것이니 이혼하면 이혼했지 사과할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살 일도 없을 것이라고요. 그리고 저는 친정엄마에게 가겠다고 출근할 때 입는 옷을 챙겼어요. 남편은 우리 다 함께 가자고 하더니 자기 옷과 아이 짐을 챙겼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 추운 날씨에 애를 데리고 어딜 가냐고 하시더군요. 저희는 여기 집 계약되고 새로 살 집 구해질 때까지 친정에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갑자기 신우가 그러지 말라고 하더니 다시 시어머니를 모시고 갔습니다. 그 후로 시어머니와 신우 전화가 오는데 안 받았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전화해서 제가 아직도 화가 많이 난 상태인지 물어보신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신우와 통화했는데 신우에게 이혼하면 이혼했지 다시는 시어머니와 얼굴 볼 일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중간에서 확실하게 맺고 끊지 못해서 이렇게 되었다고 저에게 미안해해요. 나가서 살게 되면 평생 시어머니 보지 않고 살아도 된다고 계속 미안하다고 합니다. 얼른 집이 계약돼서 시어머니 안 보고 마음 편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홀어머니를 외면한 나쁜 며느리 소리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못된 며느리 소리 듣고 사는 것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는 덜 괴로울 테니까요.
10년 동안 고생 많으셨네요. 그만큼 하셨으면 충분히 하셨습니다. 쓰니님 계획대로 얼른 따로 집 마련해서 마음 편히 사셨으면 좋겠네요. 누구도 쓰니님을 욕하지 못합니다. 쓰니님 잘못 하나도 없습니다.